아, 잡긴 잡을 것 같은데. 에이, 에이, 빨리 빨리 빨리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야, 이거 주변에 전부 다 금구인데? 여기까지가 <laughs> 끝인가 보. 자, 안녕하세요, 알로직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번에 새롭게 바뀐 우리 망토와 단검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, 일단 단검의 무기 스킬 이름이에요. 근데 원래 예전에는 이제 그냥 무스를 활성화를 하면은 다음 그 기본 공격 평타가 좀 강화되는 형식이었어가지고 사실상 스킬이 하나라고 이제 생각하는 게 되게 편했는데, 그냥 한번 딱 쓰면 은신 활성화되면서 다음 평타가 강화가 되는 형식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근데 지금은 바뀌어가지고 망토와 단검 이렇게 해서 망토 그리고 단검 이렇게 두 개로 나뉘게 되었어요. 그래서 망토는 그냥 은신만 해주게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단검이 이제 따로 상대방을 다시 지정을 해야 되는 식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소소하게 바뀐 거라고 하면은 원래 이제 이동속도가 1레벨 기준으로 20%, 2레벨 기준으로 40% 증가였는데 1레벨은 20%고 이제 2레벨은 35% 좀 줄었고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대신 이제 상대방을 공격을 하게 되면은 이속 감소 효과가 좀 붙었어요. 그래서 1레벨 때는 15%고 2레벨 때는 30%. 15%는 솔직히 그렇게 뭐 안 클 것 같은데 2레벨 30%는 꽤 클 거로 생각이 됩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원래 이제 그 단검 강화 스킬이 상대방한테 그 현재 체력의 8%를 추가 데미지로 또 주어서 치명타 데미지 이외에도, 그래서 원래 이제 초장에 바로 쓰는 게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됐었는데 이번에 이속 감소 붙으면서 더더욱 좀 빨리 쓰는 게 더 좋아졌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그리고 지속시간도 3초라서 은근 길기 때문에 단검 특성상 그 무기 사정거리도 굉장히 짧고, 그래서 초장에 그냥 빨리 무스 맞춰놓고 계속 쫓아가는 플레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Q 맞춰놓고 W 쓰면은 이속 플러스 되는 것도 있고, 게다가 출혈 중일 때 이제 이 스킬 맞춰놓으면 또 추가 슬로우가 붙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상대방한테 붙을 수 있는 수단이 굉장히 좀 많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특히나 원거리 캐릭이랑 좀 싸울 때 좀 굉장히 불리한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, 이제는 좀 그런 의견을 많이 받았는지 상대방한테 붙을 수 있는 그런 수단을 좀 많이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일단 재키가 좀 많이 부실했죠. 특히 이런 유키 같은 애들도 마음먹고 이 스킬 계속 쓰면서 도망가면 솔직히 잡기 되게 힘들거든요. 뭐 지금이야 무스를 못 배웠는데 딱 찍히네.
이렇게 맞춰놓으면 좀 슬로우가 걸리는데, 이게 지금 제가 이 스킬 맞춰가지고 이 슬로우가 걸린 건지 아니면은 무스 맞춰서 슬로우가 걸린 건지 잘 모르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근데 무스 15%, 그러니까 1레벨 기준 15%는 되게 좀 차이가 크게 없어요. 네, 이 스킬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출혈 안 하고 있을 때 이 스킬 그냥 맞추면은 이속이 뭐 20, 15%였나 그게? 30, 20%였나? 근데 되게 차이 없거든요. 아마 그 정도, 그렇게 많이 달진 않고 이제 그 정도로 좀 느려지는 것 같고, 일단은 제가 지금 루트에 이 moonstone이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큐브워치 만들려면 운석을 좀 주워줍니다. 확실히 이런 거를 좀 제대로 테스트를 해보려면 요런 실비아 같은 애들 개빡치는데 <laughs> 맞춰놓고 은근 좀 되는 것 같은데? 이게 오토바이 방금 바로 변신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일단은 원래 같으면은 좀 달라붙기 힘들었을 텐데 뭔가 버프 받았다라는 이미지 때문에 더 쉬워진 것 같기도 하고, 1레벨보다는 2레벨을 한번 보고 싶긴 해요. 30%는 진짜 직접적으로 체감이 많이 되는 수치라서 일단 이 늑대 잡고 최대한 무스를 올릴게요. 이게 예전 같으면은 그냥 계속 킬만 해도 좀 숙련도가 많이 올라가지고 그냥 무지성 그냥 사람만 잡고 다녀도 상관없었는데, 이게 예전에 좀 패치가 됐죠. 너무 킬트럭 모는 거 좀 방지하려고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피했고, 이거 피했으면은 얘는 아무것도 뭐 별거 없죠. 스증쌍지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스증쌍지는 피하면 그만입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일단 뭐 얘 아까 킬 몇 번 하던데 지금 잡아서 다행이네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한 4kill 정도 했죠 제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근데 지금부터는 좀 효율이 떨어질 거예요. 지금부터는 사람 잡아도 무기 스킬 레벨 올라가는 게 조금 처음 몇 킬 할 때보다 좀 효율이 좀 떨어질 겁니다. 그래서 첫 몇 킬 할 때는 무기 숙련도를 되게 많이 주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야생동물 잡는 게 더 효율이 좋습니다. 뭐 늑대나 아니면은 그 체력 많은 곰 같은 거 잡는 게 오히려 이 숙련도 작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, 일단은 그냥 킬만 엄청 한다고 해서 나중에 뭐 야생동물 잡는 애들 뭐 이런 애들이 못 따라잡지는 않게끔 약간 좀 조치를 취한 것 같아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톤파네? 톤파인데 스증이네.
되게 하이브리드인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근데 저도 벽궁각을 주기 싫고 얘는 벽궁각만 보고 있고. 야, 이게 되네. 근데 제가 이길 것 같거든요? 봐봐, 1레벨 무스는 슬로우가 그렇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차이가 없는 것 같아. 아, 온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이거 내가 잡는 건데. 현우 잡을 때 느낌표 엄청 떠가지고 얘가 나 여기 있는 거 알았나 보다. 오, 혈액팩 내 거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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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우씨. 아, 은근히 리오가 킬 캐치력이 은근 좋아. 하지만 난 도망 one tool 제키라고. 어우, 근데 리오는 저거 뛰어넘는 거 맞으면은 쿨 타임이 계속 줄어드니까 킬 캐치력이 진짜 무시무시해요. 도망가는 것도 저거 장궁으로 잡는 것도 엄청 좋아서. 아무튼 나 네가 안 먹은 포스코어 먹을 거다. 이거 먹고 갔어야지 바보야. 꺽. 맛있게 잘 먹을게. 자, 프라가라흐 요번에 제가 이미 영상 올렸지만 3초마다 확정 치명타. 요번에 너프돼서 4초로 바뀌었더라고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러니까 원래 이 치명타 트리가 아닐 때 이 프라가라흐를 끼게 되면은 효과가 너무 사기적이야.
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안녕. 아, 괜찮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괜찮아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까랑 완전 다르지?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어? 네가 준 프라가라흐랑 변검 덕분이야. 너무 좋더라고. 근데 방금도 모르겠다. 무스를 맞췄는데 느려진 건지. 제가 지금 프라가라흐의 이 이동속도 0.2 그리고 변검에 0.2 해가지고 0.4가 늘어났거든요. 그래서 제 캐릭 자체가 빨라진 거라서 추노가 좋아진 건지 아니면은 상대방의 슬로우가 걸려가지고 따라 붙기가 쉬웠던 건지 그걸 잘 모르겠네. 크게 체감이 안 되는데? 없는 거보단 낫나? 근데 사실 슬로우가 없어서 힘들다기보다는 원거리 캐릭들이 너무 근거리 캐릭들에 비해서 이 이동기가 너무 좋아서 그렇지. 시식이랑.
근데 뭐 이거마저도 없으면은 감지덕지 하면서 써야죠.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낫잖아요. 자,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지금부터는 그냥 요런 애들 잡는 게 낫다고. 무기 레벨 17까지 찍었고요. 텔포 타는 건 아니었어요. 이거 직접 걸어 내려올 거야. 이걸 카메라를 씹는다고? 야, 씨, 몇 대 안 때렸는데 딜 봐. <laughs> 이게 바로 변검과 프라가라흐라는 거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무튼 뭐 네, 지금까지 이번에 바뀐 망토와 단검 스킬 한번 본 알로직이었고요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1레벨 기준 15%, 2레벨 기준 30% 슬로우라는데 1레벨도 그렇고 2레벨도 그렇고 크게 체감은 안 된다 정도? 근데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낫다.